Want a better tomorrow?
아파트는 변하기 어렵다는 지금까지의 한계를 넘어 래미안의 넥스트 라멘구조로 완전히 새로운 주거 라이프가 시작됩니다. 기능이 더해진 건식화된 공법으로 에너지 생성까지 가능한 제로에너지 환경이 구현됩니다. 공장에서 맞춤 제작된 욕실 pod으로 전에 없던 자유로운 배치가 가능하고 모듈형의 건식 바닥과 벽체, 이동이 용이한 자립식 가구로 공간의 가변성을 극대화합니다. 래미안의 놀라운 기술은 이제 라이프 사이클에 맞춰 진화하는 맞춤형 공간이 됩니다. 혼자 사는 로망을 반영한 공간이자 나만의 개성을 살린 아지트가 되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따뜻한 보금자리가 되기도 하고 소중한 자녀가 불편함 없이 자랄 수 있는 둥지가 되기도 하며 자녀가 독립하면 다시 둘만의 아늑한 집이자 더 큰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확장된 새로운 공간으로 변화하기도 합니다. 홈플랫폼을 통해 나만의 특별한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하게 해주는 삶의 새로운 발견. 가장 미래적인 라이프의 시작. 래미안.